내가 옛날부터 그런 얘기를 해요. 신은 참 사악해, 이기적이야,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안녕하세요, 월악산 꽃도령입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에 워낙에 이제 무속인 분들이 많아지셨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손님분들은 아, 이제 진짜 무당과 잘못된 무당을 좀 구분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나 역시도 구분하기 힘들어요. 그런 것 같아. 정말로 신을 올바르게 모시고 가는 사람들은 신이 무서운 걸 알아요. 신이 두려운 걸 알고요. 신이란 존재 앞에서는 더더욱이 조심해야 된다는 걸 알아요. 무당은 신과 계약을 해서 내가 무당이 된 게 아니잖아요. 신과 인간이 서약을 하는 거야. 네가 팔자가 오죽이나 힘든 팔자를 갖고 태어나고 신을 모시고 가야 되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기에 너가 신을 모셔야 될 것 같다. 그 신이 내가 너를 도와줄라니 나를 잘 모시고 받들어 가라 라고 하면서 서약을 하는 거거든요. 내가 옛날부터 그런 얘기를 해요. 신은 참 사악해, 이기적이야, 너무 자기중심적이야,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랬더니 옛날에 그런 댓글이 달렸어. 아, 무당이란 사람이 자기도 신을 모시고 있는 사람이 어떻게 그런 이야기를 하냐라고 얘기를 하거든. 근데 신은 오로지 자기만 바라보기를 원해요. 자기들 뜻에만 따르기를 원해요. 근데 요즘은 젊은 친구들, 뭐 연세 잡수신 분들도 이제 막 신을 받은 분들은 신을 그냥 도구로만 사용하는 분들이 많거든요. 신은 도구로 사용해야 되는 존재가 아니야. 나를 늘 항상 가르치려 하시고 배움을 주시려고 하는 분들이거든요. 무당들이 뭐 점을 보고 구슬하는 행위만 하는 것이 무당이 아니에요. 신이란 존재를 모시고 뜻에 따라서 생활해야 되는 사람들이거든요. 무당은 늘 항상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기도하는 자세여야 되고 또 어느 곳에 가든지 간에 부끄럽지 않아야 된다라고 난 생각하거든요. 근데 그분들은 그냥 다 내려놓고 살아. 신을 내가 모시는 건데 인간인 나도 있지 않냐. 신을 모심과 동시에 인간은 없어지는 존재예요. 그래서 늘 항상 정갈해야 되고 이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되고 오로지 이분들을 바라보고 있어야 되는 존재예요, 무당은. 근데 너무 돈 돈 돈 돈으로 쫓아가고 있다는 거지. 그런 거 있잖아요. 요즘에 신 내릴 때 신엄마 신아빠들이 대체적으로 쓰는 얘기들을 한 가지 얘기를 하면, 야, 니네가 회사를 다니고 직장을 다니고 해서 한 달에 네가 얼마를 벌 것 같니? 삼백? 오백? 좋아. 네가 앉아서 하루에 손님 다섯 명만 보면 십만 원씩 해서 오십만 원이야. 거기에 군 나가고 뭐하고 한 달 동안 그렇게 한다고 치자. 네가 못 벌어도 돈 천만 원은 벌어. 네 능력에 어디 회사 가서 그거 할 수 있겠어? 그러니까 신 모셔. 이렇게 얘기를 한대. 이 신에 쪄들어서 이 미쳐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에 내가 어쩔 수 없이 신 앞에 무릎을 꿇어도 모자랄 판에 신을 도구로 활용하게끔 요즘 신엄마 신아빠들이 그렇게 만들고 있어. 여러분들 이게 옳다고 생각하세요? 그래, 내가 받아야 될 만큼 받고 내가 할 만큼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해요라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떠들죠. 나 아침부터 저녁까지 할머니 할아버지 도와주셔야 돼요. 할머니 할아버지 살려주셔야 돼요. 산 쫓아다니면서 기도하고 뭐 하면 뭐만 있으면 입으로 다 중얼중얼거리면서 이분들한테 진심을 다해서 내가 호소를 해요. 그 정도의 노력이라는 거는 필요하거든요. 근데 어떤 제자들을 보면 내가 굿을 떼어 뭐 얼마짜리 굿을 했어. 돈이 남았어. 그 돈 가가지고 술집 가서 흥청망청 써. 그러고서 하하호호거리면서 다음날 또 앉아서 아우 내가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이거 잘 되게 해주려고 이러면서 얼굴에다가 인두껍을 쓰고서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냐고요. 그러니까 나도 양심이란 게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겠지. 그러니까 뭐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 중에 내 양심에 찔리는 분도 있을 거고 맞아 그 말이 맞아 할 수도 있고 너도 그러는 거 아니야? 의심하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 와이프가 나한테 하는 얘기가 그거야. 말로다가는 뭐 사악하네 이기적이네 그러면서 신당에 들어가면 그렇게 할머니 할아버지 뭐 이래요 저래요 그러면서 어떻게 저렇게 얘기를 하냐고 있잖아요. 나는 신이 무서운 걸 알아요. 이 신령님을 모시는 분들 중에 어떤 분이든 신의 무서움이라는 걸 분명히 알고 계실 거야. 근데 내가 그냥 한쪽 귀로 닫아두고 한쪽 눈을 감아버리고 모른 척하고 사니까 그냥 여러분들이 속 편하게 사는 걸 거라고 있잖아요. 신은요 진짜 무서워요. 정말로 보이지 않는 그 깨달음을 알게 해주시는 분들이거든요. 나도 그 공부를 아직도 하고 있어. 근데 이제 갓 일 년, 이 년, 삼 년, 오 년 햇병아리 태어난 그 친구들이 내가 신임내 하고 있는 거 보면 그들도 아직 배워야 될 게 아직 한없이 많은 거예요. 신이란 존재는 분명히 이기적이에요. 그러나 그 이기적임 안에 그 뜻이 분명히 있어요. 인간도 그만큼 이기적이잖아요. 자기 주관적이고요. 또 그만큼 고집이 세잖아요. 신이라고 그거 없이 어떻게 살겠어. 여기 와서 점을 치다 보면 저 사람이 잘못되고 저 사람이 안리한 부분이 분명히 있어서 당신이 이게 문제고 이게 잘못됐다라고 할 때 그 사람들은 변명해요. 좋은 얘기하면 점 잘 보는 사람이고요. 자기 혼내는 얘기하면 점 못 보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무당은 깨달음을 알려주고 그 뜻을 헤아려 갈 수 있게끔 지혜를 주는 사람들이거든요. 누구의 뜻에 따라서, 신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 무당이 정심으로 신을 모시고 신을 무서운 줄 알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다니세요. 무당도 기도터 쫓아다니면서 돈 벌게 해주세요. 뭐 부자 되게 해주세요. 나 잘 살아야 신도들이 잘 살아요 하는 사람들 안 돼요. 무슨 신당에다가 천만 원을 올려놓고 기도를 백 일 동안 붙이면 돈이 열 배가 되고 스무 배가 되고 뭘 하나 사면 그 역시 신당에 갖다 올려놔야 되고 개똥 같은 경우들이 어딨어. 있잖아요. 신은 그렇게 조급증을 내면 더더욱이 멀어져요.
이 신을 모시고 있는 인간한테서 신이 멀어지는 이유는 내가 욕심이 그만큼 흐르고 넘쳐서 그러는 거야. 그렇게 안 살아야 돼. 무당은 특히 더 있는 대로 주어진 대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그냥 남들과 비슷하게 살게 만들어 주셔. 그러다 보면 우리 집에 다니는 손님들이 그만큼 잘 살고 그만큼 잘 되면 그만큼 신령님한테 감사한 줄 알게 돼요. 내가 이분들한테 진심이면 우리 집에 다니는 손님들도 진심이 되게 돼 있어. 그냥 그렇게 알면 돼. 제발 무당 선생님들이 돈의 노예가 안 됐으면 좋겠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